크로프트 저택. 뭐임? 에이. 존나네, 존나.
조나,
라라,
존나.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존나. 반갑네.
선지자의 무덤은 찾았어?
예.
네, 죽을 뻔했지만
뭐? 왜?
트리니티라는 놈들이 나타났거든요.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이것도 불길한데?
무덤은 텅 비었어요. 놈들이 찾는 건 신성의 원천이고요.
네 아버지가 찾던 유물 말이야?
또 있어요. 무덤에서 이런 기호를 찾았어요. 어디서 본 것 같다고 한참 생각했죠. 그러다 생각해냈어요. 바로 여기 아빠 책에서 봤다는 걸. <laughs> 들어봐요.
흥분했다, 흥분했다.
사라진 도시 키테즈. 12세기의 시베리아 어딘가에 진짜로 존재했던 도시예요. 전설에 따르면 몽골군의 공격이 시작되기 바로 전날 호수 속에 잠겼대요.
그게 그 유물과 무슨 상관인데?
기후가 같아요.
라라,
신성의 원천이 키테즈 유적 안에 있을지도 몰라요. 찾으러 갈 거예요. 난 가야 돼요.
예.
간다고? 시베리아로?
조나, 정말로 그게 영생의 비밀을 품은 열쇠라면 모든 게 해결될 거예요.
시리아가 아니고, 이제 시베리아가.
질병, 고통, 죽음, 다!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조나, 세상엔 말도 안 되는 일이 얼마든지 있다는 거 우리도 알잖아요. 이것도 진짜일지 몰라요.
진짜든 아니든 벌써 많은 친구를 잃었는데 너까지 잃을 순 없어.
아빠는 키테즈에 평생을 바쳤어요. 모든 걸 바쳤다고요.
그러니까 너까지 그 일에 집착해서 평생을 바칠 셈이야?
영생을. 아하, 좋나.
뭐라든 상관없어요. 난 절대 포기 못해요.
정신 차려! 좀 진정하고 천천히 생각해보라고!
아우. 좋은 친구 좋네.
미친!
아하, 성깔 있네. 아버지 힘을 주소서.
조나?
오, 뭔데? 오, 유저 싸움도 잘하네.
라라, 이런 진짜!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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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자, 내려놔!
책 던지는 거 아이가?
우릴 막을 순 없을걸? 오, 이런. 이제 어떡하지?
나 때문이에요. 신성의 원천이 진짜 있다면 우리가 먼저 찾아야 해요.
결국 시베리아인가?
라라 정도면 저 책을 다 안 외웠겠나? 그렇지. 오, 어우, 시베리아다, 시베리아.
라라, 들려? 난 대피했어!
아, 들려. 들린다, 들린다, 들린다.
전화!
존나, 들린다.
전화! 내 말 들리면 돌아가요. 날 찾지 말아요. 나 혼자 해볼게.
아, 오, 얼어 죽는데. 차가운 인사.
안전한 곳을 찾자.
몸을 피할 장소를 찾아라. 오케이, 가자. 총이 있나? 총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뭐, 길은 하나일 거고. 야, 총도 안 들고 다니나.
계속 움직이자.
우와, 씨, 허벅지까지 빠지는데.
괜찮아. 할 수 있어. 움직이자.
미끄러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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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진다. 아이가.
낡은 캠프잖아.
캠프, 캠프, 캠프. 불 붙이자.
이제 불을 피우자.
그래. 자원을 모아 피우고 몸을 피할 곳을 만들어라. R3로 하이라이트를 봅니다.
아, 이 나무까지를. 판자 두 개.
좋아. 쓸만하네.
쓸만만 하겠지.
밤을 보내려면 이걸로는 부족해.
그래.
더 모아야겠어.
어이구야.
장작으로 쓸 수 있겠어.
자, 하나 더.
아마도
하나 더, 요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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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다. 오.
방금 죽었어.
오케이.
고기는 안 남았지만 쓸만하게.
에헤. 여기 또 뭐니?
캠프로 돌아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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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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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움직이마, 제발.
아니야, 아니야. 늑대, 늑대, 늑대. 와우. 어, 존나, 존나다.
부하들이 유적을 샅샅이 뒤지고 있습니다. 유물이 여기 있다면 찾아낼 겁니다.
아. 수신이.
원주민들은 어떤가?
주파수가.
아직은 계속 저항하고 있지만 무너뜨리는 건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좋아. 트리니티는 널 믿는다.
트리니티,
활. 오, 활 좋아.
더 강한 활이 필요해. 이 고통이 낯설지 않다는 게 정말 싫다.
무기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복장.
마치 오랜 숙적과 마주하는 느낌이다. 놈은 나를 쓰러뜨리려 한다. 내가 가만히 누워서 죽기를 바라지. 하지만 그럴 순 없다.
복장 이용.
싸워야 한다. 여긴 분명 뭔가가 있다. 아니면 트리니티가 이 얼음 지옥에 있을 리가 없지.
활. 업그레이드 가능.
조나가 무사히 돌아갔어야 하는데 조나까지 위험에 빠뜨릴 순 없다.
보기.
혹시라도 조나가 잘못된다면 견딜 수 없는 고통에 무너질지도 모른다.
잠시만, 이게 뭐야? 감싸기.
이건 나 혼자 가야 하는 길이다.
오케이, 활대 강화. 옷. 뭔데, 이게. 최상위 포식자용. 이거 뭐, 이거 끼워도 되나? 오, 껴지네? 대박. 벨라도, 뭐야, 잠시만. 헤드부터 덮인 지역, 눈 덮인 지역에서 사냥하는데 알맞습니다. 이거네. 이걸 끼워야 되는 게 맞네. 그 다음에 야가, 데미지, 체력 재생. 어울리는 비니, 조끼. 옷 종류가 많은 게 좋네. 절연. 겨울 코트네. 극한 상황에 알맞단다. 겨울 코트. 이거 뭐야. 화살을 쏠 때 일정 확률로, 아이. 불로 받는 데미지가 줄어듭니다. 절제. 오케이, 요거네. 일단 요거. 오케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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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혈연관계. DLC 혈연관계 잠금 해제됐습니다. 주메뉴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메뉴에서 혈연관계를 이용할 수 있다고. 잠시만. 아, 화토프레스만 이게 가능하는구나. 스킬, 선택. 1포인트 사용 가능하네. 싸움꾼. 내용은 안 적혔나? 탐험 능력, 근접 전투와 스킬 포인트, 사냥꾼, 회복, 자원 획득 관련, 제작 및 탐험 관련 능력. 일단은 근접 전투가 선택, 생존, 예. 이동 중에 투척 및 탄약을 더 빨리 제작할 수 있다. 제작된 작은 물건을 이용하여 적을 죽이는 데 쓰면 추가 경험치를 얻는다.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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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적의 총격과 근접 공격을 받은 피해 감소합니다. 폭발물과 데미지 큰 쪽으로 감소합니다. 회피 중에 타이밍을 잘 봐서 삼각형부터 보호구를 입지 않는 적을 전투 불능으로 만듭니다. 오케이. 마스터. 뒤로. 다음 사냥꾼은 뭐지? 아, 씨.
아, 이걸 할걸. 호흡 조절. 아, 이거 다음에 호흡 조절 이걸 해야 되겠네. 오케이. 호흡 조절을 했어야 되는데. 뒤로. 그리고 옵션 눌러서 가족관 뭐 있다고. 옵션에 이거라 말이가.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일단은 저장을 좀 하는 게 안 낫나? 저장 슬롯 변경. 이거와? 오케이. 저장. 예. 일단 저장. 바꾸. 하고, 화살. L2를 누르면 소리 없이 화살을 발사합니다. R2를 누르고 있으면 추가 데미지 차지 준비합니다. 아니. 총알이 낭비가 되면 안 되는데. 취소하는 게 없나? 아, 이거, 아니. 잠시만. 오케이. 이걸로 하면 되네. 얘는 뭐야? 오, 나무 조각. 새 알인데, 한번, 알이 있는데, 새가. 잠시만. 올라갈 수 있는 게 없나? 수구리가 안 되나, 수구리가? 뭔데, 이게? 어쩌라고? 약간 이런 형식이라고? 왜 못 올라가? 뭐야? 그렇지.
선지자의 무덤 안에서.
오케이, 패스하고. 올라갈 수 없어. 토끼, 토끼. 토끼. 비둘기. 아니, 자동으로 나오면 어째? 아, 이거 수구리를 어떻게 하지?
오케이. 뭔데. 생존 물품. 오케이. 여러 가지 자원이 있다고? 잠시만. 그러면 저게 문서 말고 매장품 말고 자원. 아니. 가방이 없나? 또 바꿔. 서라, 제발 서라. 제자리에. 토끼야. 이 새끼 졸랑졸랑거리네. 서야지 잡을까, 이거. 뭐 설마 이거 움직이는 걸 잡으란 말이가. 환장하겠네. 여기서 저쪽으로는 못 가나? 뭐 있는데 올라가는 거였어. 뭐야?
벌써 1년 동안 트리니티 교단의 사신.
저기는 못 올라가는가 봐. 아이고야, 이거 잡기 힘들구나. 와, 저 어떻게 쏘냐? 사선 봤는데, 금방. 상금 대가리를 봤는데. 야가, 아니다, 쟤다. 오케이. 네 발, 네 발. 아이고야. 오케이. 잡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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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가죽 불. 고기는 이런 식이란 말이지.
이건 몽골 유적이야.
떨어지고. 오케이. 그럼 저쪽도 갈 수 있다는 거야, 이거. 잠시만. 뭐야, 이거? 아니다. 수봉태.
몽골 문자야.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
해석이 불가능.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이 위로 올라가려면 또 저리 돌아가야 되나? 와, 딱 뭐지? 와 이리 복잡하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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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트리니티, 왔구나.
두 발뿐인데.
본부, 들리나?
맙소사, 어떻게 된 거지?
오케이. 화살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래 그냥 가면 안 되잖아. 아씨, 가보자, 일단. 모닥불이 없는데. 어이, 뭔데, 뭔데, 뭔데. 저기 아이템을 다 안 먹었는데.
조사팀.
뒤로 바꿔 해봐봐, 잠시만. 저기 가는 게 맞기는 맞는데, 여기 아이템을 하나 안 먹었는데, 이거를. 저걸 먹어야 되는데.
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오른쪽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어야 되나. 자, 가자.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아, 완전 저 안까지 가야 되는 것 같다. 그냥 올 수 있는 게 아닌가 봐. 오케이. 들키는 거야, 이것도. 에이. 나무 위로 올라와야 된다, 나무 위로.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데? 잠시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우와. 아, 약간 이런 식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이해했다. 아니,
<laughs> 라라, 너 또 창문으로 들어온 거니?
그치만 이게 더 빠른걸?
여 다람쥐 같은 녀석.
응. 아빠, 또 모험 가는 거야?
아주 중요한 모험이지.
내가 아빠 조수가 돼서 도와줄게.
오, 정말? 우리 딸이 옆에 있으면 참 든든하겠네.
<laughs>
그런데 이번 일은 위험하단다. 아, 있잖니, 라라. 넌 언젠가 세상을 위해 큰일을 할 거다. 네 아빠라는 게 자랑스럽겠지. 잠깐만, 라라야. 전화 좀 받을게.
상처를 감싸야 해.
이 잎들이 피를 멈춰줄 거야. 붕대로 쓸 게 없을까?
고고학자는 좀 틀리네. 이 상자는 뭐야? 아이가? 뭔데?
버려진 냉전시대 시설이야. 트리니티는 대체 뭘 하는 거지? 좀 낫네. 또 몽골 유적이야. 통로가 동굴 끝까지 이어진 것 같아. 곰을 지나서 가는 수밖에.